도대체 테슬라 주식은, 테슬라 주가는 왜 오르는 걸까요? 테슬라가 이제 7월 3일 날 2분기 차량 인도 수량을 발표를 앞두고 상당히 높다고 이게 느껴지는 그런 와중에도 주식으로 돈이 퍼부어져 들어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일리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기분이 몹시 좋아서 새로 산 에버크롬비 청바지랑 제가 좋아하는 빨간 스니커스, 빨간 컨버스, 이거 옛날에는 비비화라 그랬던 것 같은데 신고 나왔습니다. 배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기분이 매일매일 한결 한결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다이어트만 해서 살을 빼는 건 아니고요. 열심히 집에서 홈트도 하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기구라는 것들도 해봐야 덤벨, 바벨, 무게 조금밖에 없는 거, 이렇게 당겨가지고 운동하는 탄력 고무줄 그런 걸로 살짝살짝 하다 보니까 이게 큰 progress는 없어요. 전혀 지금 헬스장은 이렇게 재오픈할 기미도 없고, 더더군다나 요즘 미국의 2차 확산이네 어쩌나 그래가지고 온갖 주에서 다시 지금 경제활동을 다시 중지하느니, 그리고 중지하고 있고 실제로 중지를 지금 결정하느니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헬스장 갈 생각은 아예 그냥 꿈도 못 꾸는 상태죠. 그래서 집에서 살짝살짝이라도 하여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또 배가 눈에 띄게 더 들어가 있어서 기분이 몹시 좋았다는 것을 정말 자랑하고 싶었어요. 평일 이 시간대에 이렇게 차가 없다는 거는 이것도 이제 new normal인가? 앞으로 이렇게 쭉 갈 건가? 도대체 테슬라 주식은, 테슬라 주가는 왜 오르는 걸까요? 대충 짐작은 하지만 그래도 매번 목격하면서 좀 놀라면서 이 정도인가? 테슬라가 이제 7월 3일 날 2분기 차량 인도 수량을 발표를 앞두고 수량이 코로나 상황임을 다 이렇게 감안하더라도 업계 예상을 뛰어넘을 것인가, 그런데 사람들이 주목을 하면서 또 최근 3일 연속으로 주가가 또 급등을 했습니다. 1000불 넘어서 지금 얼마지? 1118불에 오늘 마감을 했나 그런데, 제가 왜 테슬라 주가에 민감한가 하면은 기대를 하고 있달까? 이 어렵고 혼돈의 시기에 누군가가 슈퍼스타로 나서서 성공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그런 기대감, 여러 사람들의 그 기대 심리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주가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주식에 투자를 한 사람들은 뭐 말로 할 것도 없겠죠. 주식에 뭘 믿고 그렇게 자신감 있게 주가가 상당히 높다고 이게 느껴지는 그런 와중에도 계속 그 주식으로 돈이 퍼부어져 들어가는 걸까요? 혼란한 시기, 위험한 시기, 두려움의 시기, 공포의 시기, 이런 시대에는 슈퍼스타가 필요하다. 테슬라가 기술적으로 보면은 사람들이 지금 이걸 뭐 새로운 차량 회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겠지만은 테슬라는 차 회사가 아니다. 무슨 뭐 플랫폼 회사다. 무슨 뭐 네트워크 회사다. 저도 뭐 기술적으로는 문외한이라서 100% 이해는 못하지만은 테슬라가 단순히 차 팔아서 돈 벌겠다는 회사가 아니라 훨씬 훨씬 큰 그림을 그리고 거기에 단순히 선두주자로 지금 나가고 있는 게 테슬라라는 차일 뿐인 거지, 그로 인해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부가산업이 생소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conventional 그 car industry 보면은 차를 생산하는 업체가 있고 차를 판매하는 딜러들이 있고 주유소가 있고 정유회사가 있고 각기 업계에 종사하는 그런 회사들이 따로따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 테슬라는 그냥 뭉뚱그려 말하자면은 이거를 테슬라 혼자 다 해먹겠다는 겁니다. 주유소를 자기네들이 다 깔고 있어. Supercharger station, SolarCity, 에너지를 생산해가지고 공급을 하겠다. Dealership? 없어요. 여기저기 몇 개 쇼룸이 있을 뿐이지 dealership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온라인에서 그냥 사는 거야. 그러니 정유회사도 필요 없어, 주유소 industry도 필요 없어, dealership 업계들도 필요 없어, 차들도 지네들이 만들어서 팔아. 한마디로 다 해먹겠다는 얘기인데, 거기서 이제 더 들어가자면은 자율주행 기술력, 차에 계속 업데이트되는 그 소프트웨어, 뭐 subscription? 하여튼 저같이 non-tech 종사자들은 깊이 들어가자면 이해하기조차 힘든 커다란 그림을 지금 우리 슈퍼스타 일론머스크 형님이 그리고 있기 때문에 그 모든 믿음과 현재 벌어지는 그 성장과 그 업계 potential 다 따져가지고 주식이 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 몇 년 내에 몇천 불 간다? 뭐 10배 간다? 뭐 그래서 테슬라 주식 가지고 있는 사람들 부러워요. 정말 부럽습니다. 테슬라 정말 질풍노도 파죽지세. 테슬라의 호의적인 investment group이 있는 반면 또 테슬라의 굉장히 비호의적인 그런 또 investment group, advisory group, 오만 안 좋은 평가, 안 좋은 미래 예측 다 내놓는데 우리 일론머스크 형님은 홀로 무소의 뿔처럼 홀로 고독하게 돌진한다. 폭주기관차 같은 테슬라의 질주에 탑승하실 분은 빨리빨리 탑승하시고, 그냥 지켜보면서 저처럼 이렇게 즐거워하실 분은 즐거워하시고, 포지티브하게 생각하자. 새 세상도 왔는데 새 세상에 걸맞는 우리 테슬라 칭찬합니다. 테슬라 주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테슬라 주식 좀 주세요. 근데 이제 앞으로 더 오를 것 같다는 이 느낌, 앞으로 파죽지세로 오를 것 같다는 이 느낌적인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이 나오고 스티브 잡스가 천재네 스타네 이러면서 막 띄워질 때, 그때는 사실 큰 감흥이 없었던 게, 좀 이렇게 스케일이 작은 거, 작은 기기에 눈을 쳐박고 이렇게 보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일론 머스크는 스케일이 좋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지금 굉장히 찬양하면서 이렇게 빨아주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요. SPACEX. 와, 이 사람의 비전은 정말 굉장히 미래지향적이구나. 로켓도 재활용해 쓰고 2024년 5년에 뭐 화성에 가겠다, 화성을 식민지화 하겠다. 일반 사람들이 아유 그게 뭐 되겠어? 그게 뭐 영화에서나 보던 거지, 뭐 이런 수준하고는 틀리니까 사람들이 크게 기대하고 심지어 그런 마인드를 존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스프라웃에 잠깐 들렸습니다. 집에 가기 전에. 이 섹션, 얘네들이 protein powder들인데, 얘네들이 plant-based protein powder들입니다. 얘 비싸다. 무탄수화물 다이어트를 하면서 하루에 두 끼를 주로 먹는데 밤에 배가 너무 고파요. 배가 너무 고파. 그래서 protein powder를 이렇게 한 스쿱 떠가지고 마시면은 그나마 좀 정신적으로도 이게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거다. 아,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네. 뭐 매일 이렇게 잠깐 나와서 먹을 거나 쇼핑하고 집에 들어가고 이런 인생의 연속인데, 이 몰 간만에 왔는데 차가 좀 그래도 은근히 있네요.
끝.